근데 이 블러드본 나오면 또 옛날처럼, 예, 옛날 다크소울처럼 블러드본 나오면 또 블러드본만 또 주구장창 할 겁니다. 예, 걱정 마세요. 예, 블러드본, 예, 블러드본 나오면 겁나 블러드본만 할 거야. 나도 그 게임 아마 여기 있는 분들 다 기대하고 있지 않나요? 블러드본. 저도 엄청 기대하고 있는 게임 중에 하나인데, 블러드본이. 그니까. 야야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죽이고. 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예? 죽이고. 죽이고. 어? 너도 죽이고. 자, 그리고 시민, 빨리 오케이, 좋아. 2명 남았습니다. 시민. 바로 이 맛이지? 자, 숨고. 요 위쪽인 것 같아요. 여기. 예. 요 위쪽에 또 시민이 잡혀있는 것 같아요. 블러드본? 아니야, 블러드본. <clears throat> 블러드본은 다크소울 같은 게임입니다. 예. 블러드본은 그 프롬소프트에서 만드는, 예, 다크소울 같은, 예, 다크소울 같은 게임입니다. 야, 죽어, 임마. 빵. 이리와. 야, 들켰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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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아, 죽고. 예? 죽자, 죽자. 죽자! 오케이, 죽이고요. 좋았어. 이 두 명 하면은 이제 이벤트 완료. 오호! 블러드본. 아, 잠깐만, 이 아줌마는 누구지?
Venerable one,
아, 장로님이야?
my name is Shay Patrick Cormac. I
My name is, 예, METAL 김.
friend.
A friend indeed. You have the gratitude of my people, Shay Patrick.
뭐가? 목소리가 크다고? 크면 좋은 거지. 목소리가 작아서 안 들리는 것보단 큰 게 나아요.
Place here among us.
그렇지 않아? 어?
I like so.
아도 마이크 좀 빼줄까?
It was I who
예, 여러분이 원하시면 제가 뭘 못해드리겠습니까?
Would you be so kind as to walk with me?
기다려보십시오. 들리지? 마이크 조금 입에서 뗐습니다. 잘 들리죠? 이 정도면 괜찮아?
I am called Onatah.
이 정도면 괜찮아요?
There is a legend among my people.
너무 작게 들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또.
It tells of how the land under our feet was born, and how good and evil came into this world.
아, 목소리가 또 작아졌어? 어느 정도가 적당?
The sky and the wisdom throughout our land. They still follow our path. You shall learn the true history of our people, and perhaps even uncover the reward locked within this cave, if you are the hero I believe you to be.
어? 됐지, 이 정도면. 어? 예, 이 정도면 됐죠, 이 정도면. 딱 맞지, 이 정도면? 예, 이 정도면 됐지. 예. 아, 네, 어서오세요.
You honor me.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It is you who honor us, Shay Patrick Cormac.
Farewell.
<laughs> 노래 부르지 마. 왜? 노래 얼마 잘하는데. 아, 말 잘못했다. 노래 못해요. 예, 노래는 못합니다. <laughs> 노래 못하는 건 인정합니다. 노래 겁나 못해. <laughs> 예, 노래. 야, 이것도 또 이벤트 있나 보다. 어? 이것도 또 뭐, 유물 모으는 뭐 그런, 아, 이건갑다, 이거. 예, 원주민 기둥. 예, 전체적으로 있는 원주민 기둥 가서 이것도 아이템 모아오면 의상 하나 주려나 봐요. 언제 다 모아, 이걸. 노래? 노래는 내가 봤을 때, 그니까, 예, 유라님은 어차피 그, 뭐지? 예, 유라님은 어차피 노래 잘하실 거라 예상하고, 남자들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그, 뭐지? 300님이 노래 좀 잘 부를 것 같은데. 어? 왜 그냐면 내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300님이 방송할 때 마이크 가끔 쓰거든요. 300님 목소리 들어보면, 예, 상당히 괜찮더라고. 나보다 거짓말 조금 못해서 100배는 좋은 것 같더라고. 그지 않아요? 그지. 뱃사람 노래 잘하지. <clears throat> 그니까, 300님이 노래 겁나 잘할 것 같아. 어? 저보다, 그니까 거짓말 조금 못해서 100배는 좋아요, 목소리가. 예. <laughs> 아, 내일, 정모. 아, 정모는 방송 안 하고, 사진도, 그니까 뭐 전체 사진 한 장, 예, 이 정도만 할 겁니다. 정모 할 때 뭐 남기거나 그러지 않을 거예요. 영상이나 뭐 그런 거. 예, 참고로. 정모를 왜 그렇게, 그러니까 비밀스럽게 해야지. 사람들이 궁금해서, 예, 더 올 수 있게 만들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예, 사진 같은 것도 안 찍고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내 말은 정모할 때 오라 이 말이지. 궁금하면 와봐. <laughs> 궁금하면 오라 이 말이에요. 제 말은. 예, 정모 궁금하면, 예, 와서 같이 즐기자 이 말이에요. 이거 뭐 사진 찍고 이러면은, 그니까 그냥, 그니까 그 사진 보고 만족할 수 있으니까, 예, 저는 아무것도 안 남기고, 예, 꼭 정모를, 예, 오시게끔 유도를 해야죠. <clears throat> 어? <laughs> 야, 사진? 사진도, 그니까, 찍을까 말까 그 생각 중입니다. 안 찍을 수도 있어요, 사진. <clears throat> 근데 찍을 수도 있고, 찍고 뭐, 이런 데 안 올리고 그냥 저만, 예, 따로 보관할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추억인데, 그러니까 아마 사진 그냥 전체 샷 한 장 찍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딱 전체 샷 한 장 다 모여서, 예, 그렇게 한 장 찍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사진은 개인적으로 이제 찍는 건 상관없는데, 개인적으로 찍는 것까지 제가 뭐 막을 수 없잖아요. 예, 그런데 이제 대놓고 전체적으로 이제, 예, 제가 뭐, 예, 영상 요 사진 올리려고 막 그렇게 찍지는 않는다 이 말이에요. 컴방 가서 챗하는 거 아니에요? 컴방? 컴방이 뭐야? 야, 근데 우리 배 이거 왜 그냐? 이거 왜 불타고 있냐? 아, 아직 수리를 못했구나, 배를. 배가 지금 에너지가 한 칸밖에 없구나. 가만 생각해보니까. 영국 군인이 죽었다는데? 이거 왜 이 영국 군인이 죽었지? 참 알 수가 없네. 아, 저리 가야 하는 거야? 영국군 돕기. 새로운 목표. 알겠습니다. 영국군을 한번 도와보죠. 야, 기다려봐. 아군이 아니, 걱정 마. 야, 내가 간다. 어? 에? 어딨어? 영국군 어딨어? 어? 야, 잠깐만. 야, 미안해. 야, 영국군 우선 돕고 보자. 어? 이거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어허, 이 자식이. 어허! 어? 어? 어허! 야, 써, 아이템. 다 죽어, 임마! 어? 어? 야, 다 죽어, 임마. 어? 오지마. 어? 다 죽어, 임마. 예, 다 죽이고요. 자르기, 자르기. 예. 어야, 죽어라. <laughs> 됐지, 이제. 뭐, 아직도 남았어, 애들? 응? 원래? 오케이, 제가 왔습니다. 예. 걱정 마십시오. 제가 왔습니다. 임무 완료. 예, 갑옷과 검. 뭐, 아이템 얻었나? 검이라도 줬나? 영국군을 도와줘서, 예, 임무는 완료했습니다. 저요, 이거 미션도 완료했으니까 요거 100까지 가고, 이제, 오늘 게임은 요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12시 지났어? 여러분, 그러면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2시를 지나면 여러분의 추천을 다시 한번 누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야, 잠깐만, 이건 뭐냐? 어? 자, 우선은 게임은, 잠깐만, 녹화는 종료하고요.